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옵저버 코인입니다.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빗썸 상장 비중 75%예요. 나머지 업비트. 예, 코리아 김치코인이죠. 들었다 내렸다. 좋습니다. 생각보다 그래도 먹거리가 없지 않아요. 없지 않다는 거죠. 자, 지금 반등세. 오늘 계속 즐거운 얘기 드릴 수 있어 좋습니다. 이 파란색 말고 빨간색, 빨간색. 예, 맞습니다. 거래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딱 RSI 상대 강도 지수가 튕겨져 오르고 있다는 거. 일단 위를 향할수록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드디어 이 얼어붙은 파란색이 빨간색으로 변화를 하고 있나요? 옵저버 코인 실시간 기상정보 거래 플랫폼이에요. 기상정보 코인, 날씨정보 공유 코인이고요. 특이한 게 이 정보 수집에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데이터는 블록체인에 기록되고 관측 정보가 맞으면 제보자에게 보상 이 토큰이 코인으로 지급되는 거죠. 참 별게 다 있네요. 그쵸? 클레이튼 계열 코인이에요. 클레이튼 계열. 특이하게 인도네시아 쪽으로, 어제 동남아 같은 경우 어때요? 열대지방이면서 기상관측, 뭐 강우, 즉 비가 큰 비중을 차지한 나라잖아요. 인도네시아에 제대로 진출해서 인도네시아 맞춤형 날씨 서비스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잖아요. 있잖아. 이 동네 4, 5km 떨어진 여긴 비가 오는데 저기는 맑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2, 3km 떨어진 것도 다를 수 있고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래서 이 옵저버 코인의 역할이 상당히 두드러지는 거죠. 블록체인. 기상청에서 다 관리하는 게 아니고 이 수많은 블록체인 개개인이 다 관리하면서 다 공유하면서 어때요? 그럼 정보가 완전 풍성해지겠죠. 날씨 관련해서 요즘같이 어때요? 특히 뭐 겨울에 뭐 눈도 많이 오고 여름에 비도 많이 오고 이럴 때 어쨌든 간에 이 반등 이동평균선 중간으로 뚫고 올라갈 것 같은 기세입니다. 좀 더 신속하게 움직여 볼게요. 옵저버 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문자 주세요. 열심히 타점을 찾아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 거래에 44%의 과세 부과를 암시한 과세안이 나오고 엄청난 비난 여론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미국 내 대다수의 디지털 기업 자산가들하고요, 그렇죠, 기업들하고 투자자들의 이탈을 유발하고 세계 경제 리더로서 미국의 지위를 잃을 거라고 엄청나게 비난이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지켜볼게요. 스텔라루멘 코인 그리고 폴리곤 코인에서 발행한 미국 국채 토큰 벤티, 미국 나스닥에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지켜볼게요. 벤티. 나중에 또 제가 한번 또 리뷰해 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이 하락장에서 고래가 엄청 매집 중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매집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1억짜리가 지금 9,200만 원 되는데 매집 안 할 수가 없겠죠. 너무 뻔한 얘기죠. 자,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무료입니다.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립니다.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이제 막 손해도 많이 손실도 많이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저희 소통방 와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이거 소통방 그대로입니다.
수익 인증을 계속 해주고 계세요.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고 FTT 75%, 비트코인 27, 토르체인 21%, 샌디 24, 플렉스쉐어 39%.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고 수익을 보고 있구나. 이거 어떤 코인일까? 여기서부터 공부가 시작되는 거죠. 다양한 코인들이 많이 있다는 거. 다른 사람들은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생각하는지 여기서부터 공부의 시작입니다. 투자하시는 안목을 넓혀가시는 거죠. 주식의 주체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도 오셔가지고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계시다는 거. 언제든 편하게 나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건강한 투자를 위해서 소통방에서 꾸준히 공부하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